네, 보고 오신 것처럼 대구 국제 오페라 축제 개막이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페라의 도시 대구의 가을은 이 오페라 축제로 시작을 한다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죠. 이 축제 총괄을 맡고 계신 정갑균 대구 오페라하우스 관장 모시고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관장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관장님, 이번 축제 주제가 영원입니다.
네.
어떤 의미를 갖고 프로그램 구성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예술의 가치 추구 중에서 저희들이 늘 표현해 보고 싶고 찾고 싶어하는 주제가 있습니다. 영원 불멸의 가치 추구죠. 그래서 제이십이 회 대구국제오페라축제의 주제를 올해는 특별히 영원으로 선택을 해서 저희들이 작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 이 축제 라인업을 보니까 대구에서 자체 제작한 작품들이 눈에 띕니다.
네. 네네네.
관객들이 어떤 점에 특히 주목하면 좀 더 재밌게 축제를 즐길 수 있을까요, 관장님?
네. 네. 어, 올해 축제의 작품 구성은, 어, 관객분들에게 좀, 어, 대중성을 가진 작품으로서 잘 알려져 있다든지 아니면 친숙하게 잘 볼 수 있는 작품들을 위주로 선택을 했습니다. 저희들이 개막작으로 공연되는 베르디 오페라 일 트로바토레는 대구 오페라 하우스 이십이 년 역사상 최초로 저희들이 제작을 하는 오페라 중에 한 편이기도 합니다.
네, 이 축제가 이 해외 극장, 이 국제 무대와 교류의 장이 되면서 대구 오페라하우스의 해외 진출도 가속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관장님.
네. 네네네.
실제로 최근에도 에스토니아에서 성과를 거두기도 하셨는데요.
네.
이번 축제를 통해서 또 새롭게 기대하는 바가 있으시다면요.
네네. 네, 올해는 특별히 전 세계 오페라 극장을 주도할 수 있는, 어, 젊은, 음, 성악가들을 전 세계 오페라 무대로 내보낼 수 있는 프로그램도 제작을 하고요. 그래서 명실공히 국제 오페라 축제로서 가치 추구를 더욱 확실히 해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어, 마지막으로 국립오페라단의 지방 이전, 특히 대구 유치를 놓고 뜨겁습니다.
네네. 네. 네. 네.
관장님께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대구는, 어, 전쟁 중에서도 바흐의 음악이 흘렀고 지금은 명실공히 대한민국 최고의 오페라 도시라는 수식어를 이제 저희들이 가졌습니다. 이제 바야흐로 대구 오페라 하우스가 국립이라는 이런 시스템과 하-, 합하면 정말 전 세계를 주도할 수 있는 오페라 극장으로, 그래서 꼭, 어, 국립오페라단 대구 유치가 잘 성사가 되고 지금보다 훨씬 더 오페라의 도시 대구의 모습이 잘 펼쳐지기를, 에, 소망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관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